여호수아 2장 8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아멘. 이 시간은 라합이 본 영원한 산업이란 제목입니다. 영원한 언약을 가진 한 사람, 정말 하나님이 주신 영원한 언약을 붙잡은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반드시 세계 복음화의 그 언약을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언약을 믿는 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 그 사람이 어떤 직업을 가졌든, 그 사람의 과거가 어떠하든, 또 지금의 형편이 어떠하든, 지금의 모습이 어떠하든 아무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은 언약 가진 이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그렇다면 정말 오늘 이 자리에 앉은 여러분들 가운데 이 라합처럼 언약 가진 한 사람만 있다면 반드시 이 지역은 복음화 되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 정말 다른 거 다 제쳐놓고 하나님의 약속 붙잡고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한 사람만 있다면 논공, 현풍, 유가, 구지, 창녕 이 다섯 지역이 복음화 되어질 뿐만 아니라 나아가서 237 나라와 더 나아가 5천 종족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그 현장을 반드시 복음화하고 하나님의 절대 소원인 세계 복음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정말 오늘 말씀을 받으면서 여러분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여러분이 되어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가진 이 한 사람 라합은 하나님의 언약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은 꼭 발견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죠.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계획은요, 아무도 막을 수가 없어요. 강대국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강대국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계획은 막을 수 없었습니다. 로마가 250년 동안 10명의 황제가 그렇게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고 핍박했지만 로마 복음화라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은 막지 못했습니다. 결국 313년에 기독교를 공인하게 되어지고 380년에 기독교가 로마의 국교가 되어지는, 물론 그것 때문에 더 복음이 더 희석되어지고 또 복음이 사라지는 중세시대를 맞이하는 그런 결과를 낳았지만 이 복음화를 막지는 못했다라는 거예요. 강대국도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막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우리의 현실과 상황이 노예 같다 할지라도, 또 포로되어 있다 할지라도, 내가 속국되어 있다 할지라도 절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심지어 전쟁도 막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계획을 절대 막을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붙잡고 날마다 기도 속에 들어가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망대, 우리 안에 세워져야 될 하나님의 망대를 가지고 하나님의 언약의 여정을 가는 겁니다. 그 여정을 가는 가운데 날마다 확인해야 될 이정표, 이것 가지고 날마다 기도 속에 들어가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렇게 기도하는데 아무리 내 상황이 어렵고 힘들지 할지라도 이 한 사람, 남은 자, 렘넌트를 통해서 또 이 언약 잡은 산업인을 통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세계를 변화시키실 것입니다. 그 한 사람이 바로 여러분들이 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주인공인 라합을 한번 봅시다. 이 라합은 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역사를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를 소문을 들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직접 봐도 안 믿는데 이 라합은요, 하나님의 역사하신 그 소문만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라합은 생명을 걸었습니다. 정탐꾼들이 여리고성을 정탐하러 왔을 때에 라합이 아, 이 사람들이 유대인들이구나, 이스라엘 사람들이구나 알았던 거죠. 근데 이들이 오기 전에 이미 라합은 소문을 들었어요. 어떤 소문을 들었습니까? 출애굽기 5장 1절에서 12장 46절에 애굽을 무너뜨린 10가지 재앙. 그런데 이 10가지 재앙으로, 이 10가지 기적으로 애굽을 이기고 출애굽한 이 소문을 들은 거죠. 전쟁한 것이 아니고 반란을 일으켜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리신 그 재앙을 통해서 이들이 애굽을 이기고 나왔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10가지 재앙이지만 10가지 재앙이 아니라 피제사, 피의 언약을 붙잡고 유월절 어린 양의 피, 이 어린 양의 피를 바름으로 애굽을 이기고 나왔다는 이 소문을 들은 거예요. 거기서 끝나지 않고 출애굽기 14장 1절에서 13절에 홍해를 걷는 이 소문을 들었죠. 앞에는 홍해가 막혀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쳐들어오는데 이들이 하나님만 바라보는 가운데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는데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시고 그 길을 마른 땅으로 건너게 하셨어요. 질퍽질퍽한 갯벌이 아니라 마른 땅으로 건너게 하셨고 그 뒤를 쫓아오던 애굽 군대 그들은 그 홍해에 다 수장되어지는 이러한 일이 일어났죠. 그걸 다 들은 거예요. 뿐만 아니라 지금 이곳까지 오는데 40년 동안 광야에 있었는데 이 광야 40년 동안 마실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는데 어떻게 이들이 살아왔는지, 어떻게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오게 되어졌는지 그것을 무엇을 통해서요? 소문을 통해서 라합이 다 들은 겁니다. 눈으로 봐도 사실 믿기 힘든 일인데 소문만 듣고도요 믿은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진짜 말씀을 믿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말씀만 붙잡아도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소문만 들었는데도요 하나님이 라합을 통해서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일으키셨잖아요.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라합은 이 소문을 듣고 그냥 소문을 들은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믿음을 가진 거죠.
아, 이런 일이 있었구나. 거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라합이 이 소문을 듣고 그런 일이 있었구가 아니라 이 일을 행하신 여호와를 믿게 되어진 것이죠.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하나님을 믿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9절 말씀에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았다 그러는데 그 앞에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 내가 아노라. 이 땅을 주신 것을 내가 안다 그랬어요. 가나안 땅을 이미 하나님이 너에게 주셨다라는 사실을 이 라합이 믿은 겁니다. 그리고 뭘 믿었습니까? 무엇을 보았느냐? 이 라합이 탁 믿음을 가지고 보니까 보이지 않는 영적인 것이 보여지는데 10절에 보니까 오늘 9절에도 나오죠. 간담이 녹았다 그랬어요. 9절 10절에 간담이 녹았을 뿐만 아니라 10절에는 11절이죠. 9절과 11절에 11절에는 우리가 듣자 마음이 녹았고 마음이 녹아버렸어요. 그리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다. 정신을 잃어버린 것이죠. 그러면서 라합이 뭘 믿었느냐? 이 모든 일을 행하신 이가 바로 위로는 하늘에서 아래로는 땅에서도 바로 너희가 믿는 그 하나님 여호와가 바로 위로서는 하늘에서 아래로는 땅에서 하나님이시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하늘과 땅에 있어서 유일한 참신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인 거예요. 그 예전에 성경에는 한자로 상천하지의 하나님이라 그러죠. 하늘과 땅을 통틀어서 진짜 참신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 이 모든 일을 행하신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다 라는 그 믿음의 고백을 라합이 한 겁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한 라합을 통해서 어떻게 되어집니까? 하나님은 영원한 유산을 딱 남기는 거예요. 믿음을 가졌다 이 말은 이 믿음으로 인해서 라합이 이 믿음을 가지고 라합이 선택한 그 선택을 통해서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가나안 정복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라합의 믿음을 통해서 영원한 작품이 만들어졌어요. 가나안 정복이라는 영원한 작품이 만들어졌죠. 소문을 들은 라합, 소문 듣고요 기다렸어요. 영원한 기업을 가지고 라합이요 기다린 거잖아요. 언제요? 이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올 때를 기다린 거예요. 그때 내가 이들을 위해서 내가 헌신하고 이들에게 나를 살려달라고 부탁해야 되겠다. 딱 기다린 거예요. 영원한 기업을 가지고 딱 영원한 언약, 영원한 기업을 가지고 기다리고 그것을 믿음으로 딱 집중했을 때에 가나안 정복이라는 영원한 작품이 라합을 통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이것을 라합이요 영원한 유산으로 남긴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1장 1절 14절에 보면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죠. 이 예수님의 족보에 보면은 라합이 유다 지파의 며느리가 됩니다. 누구와 결혼합니까? 살몬이라는 사람과 결혼해요. 이 살몬이 라합과 결혼을 하게 되어지죠. 그리고 라합이 살몬과 결혼해서 낳은 아들이 누구냐? 보아스입니다. 이 보아스는 누구를요? 보아스와 누가 결혼합니까? 룻과 결혼해서 룻이 낳은 아들이 나오미죠. 나오미가 아니라 오벳이죠. 오벳의 아들은 이새입니다. 이새의 아들은 누굽니까? 다윗이에요. 이 다윗의 후손을 누가 오셨습니까? 마태복음 1장 1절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영원한 유산을 남긴 거예요. 천하디천한 기생 라합이 우리의 출신, 우리의 신분, 지금 나의 상황, 지금 나의 모습, 지금 내가 가진 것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 말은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 지금까지 어떤 삶을 살아왔든 간에 지금까지 내가 어떤 실패 속에 있었고 지금까지 어떤 갈등 속에 있었고 지금까지 어떤 내가 실패 속에 있었다 할지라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오늘 언약을 붙잡으면, 오늘 이 언약을 붙잡는다면 그 언약을 잡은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영원한 작품을 이루시고 그것을 영원한 유산으로 하나님이 남기시는 겁니다.
흔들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 주신 영원한 약속, 영원한 언약, 영원한 기업을 붙잡고 정말 믿음으로 기다리고 있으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해 하셨던 것처럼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고 기다린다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반드시 세계 복음화의 언약을 이룰 것이고 그것을 영원한 유산으로 우리에게 남길 것입니다. 오늘 이 믿음 가진 한 사람을 하나님 찾고 계신 거예요. 오늘 여러분 가는 모든 현장 속에, 만나는 모든 만남 속에, 일어나는 사건과 일들 속에 이 믿음 가진 한 사람이 하나님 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라합과 같은 믿음 가진 한 사람이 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면서 오늘도 승리하는 축복된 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요, 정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특별한 시간을 가져야 돼요. 그 시간이 뭡니까? 기도의 시간입니다. 정말 그 전에 우리가 진짜 특별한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 세 가지 여러분 딱 계획을 가지셔야 돼요. 무슨 계획을 가지셔야 되냐? 진짜 이것이 맞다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맞다면 거기에 대한 헌신에 대한 계획이 있어야 돼요. 헌금이 될 수도 있고 물질의 헌신이 될 수도 있고 또 나의 기도의 헌신이 될 수도 있고 또 나의 육신의 헌신이 되어줄 수도 있겠죠. 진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맞다면 거기에 우리의 생을 드리는 겁니다. 올 한 해 우리 교회가 진짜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성경적인 전도 응답을 우리가 현장에서 실제 보고 성경적인 응답들을 우리가 누리기 위해서 말씀 붙잡고 전도 캠프의 그 응답 속에 들어가길 원하는데 거기에 헌신하세요. 언약 잡고요. 두 번째, 전도의 계획을 딱 세우는 겁니다. 전도를 위한 특별한 시간을 딱 가지세요. 지역을 정하시고요. 그 지역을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정말 그 지역을 놓고 기도하며 돈은 그 지역을 밟는 그 시간을, 그 계획을 여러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정말 여러분의 마음의 지역을 품고 기도하기 시작한다면 하나님은 그 지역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혼들을, 사람들을 붙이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 축복을 누리셔야 돼요. 그리고 기도 계획을 가지셔야 돼요. 헌신의 계획, 전도의 계획, 기도의 계획. 왜? 반드시 성취될 언약을 우리가 붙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침에 눈 뜨면 기도하는 겁니다. 눈 뜨면 성삼위 하나님이 그 능력과 역사가 시공간을 초월해서 보좌의 능력으로 나에게 임하게 하시고 나의 과거, 현재, 미래 모두 다 살아나서 하나님이 주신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을 가지고 오늘도 공중권세에서 잡은 자를 무너뜨리며 하나님의 완전한 언약의 여정을 가는 그러한 축복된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237 나라 살리고 병든 자를 치유하고 또 후대를 살리는 복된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침에 조용히 눈 뜨면 이 기도하는 거예요. 낮에는요, 모든 것을 기도로 바꾸는 겁니다. 여러분, 모든 것을 기도로 바꿔야 돼요. 기도하지 않는 나의 생각은요, 내가 주인입니다. 여러분, 하루 동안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생각들을 합니까? 근데 기도하지 않는 생각은요, 전부 다 내가 주인이고, 다시 말하면 더 나아가면 내가 주인이 아니라 사단이 주인 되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그 생각 때문에 마음과 생각이 다 무너지는 겁니다. 불안과 염려와 두려움이 찾아와요. 그런데 정말 기도하는 생각은요, 기도와 함께 되어지는, 기도로 바꾼 내 생각은요, 주인은 하나님이 되시는 거예요. 기도로 바꾼 나의 생각은요, 그 주인은 그리스도가 되시는 겁니다. 그러면요, 평안이 찾아와요. 정말 내 마음에 평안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보이고 듣고 느끼고 생각되는 모든 것을 무엇으로요? 기도로 바꿔라. 그래야 주인이, 내 인생의 주인이 그리스도가 되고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밤에는요, 답을 찾는 시간이죠. 아침에는 힘을 얻는 것이고, 낮의 모든 기도는 주인 바꾸는 겁니다. 라합처럼, 라합은요, 소문만 듣고도 믿음을 가지고 영원한 작품을 남겼고 영원한 유산을 남겼습니다. 하물며 우리에게는 기록되어진 정말 하나님의 성취되어진 말씀이 우리에게 있잖아요. 이 말씀을 믿는 믿음 가지고 정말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고 그 절대 계획을 보고 그 계획을 두고 헌신하고 전도하고 기도하는 이 계획 속에서 정말 이 한 시대 여러분들 통해서 이 응답 누리는 그 한 사람인 여러분들 통해서 교회와 여러분 가정과 지역과 세계가 살아나는 그런 축복의 길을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